71번입니다. 블루진. 이 블루진 마리아 25,000원에 준비했어요. 지금 입장 보시면 이 두께 정말 통통하게 성장 잘했고 전체적으로 블루진 금발에 다 되어 있는 블루진. 그리고 블루진도 이렇게 붉은 색감 잘 들어갑니다. 뿌리 탄탄하게 잘 들어가 있고 이 아이 사이즈 10cm 나옵니다. 71번 블루진 25,000원입니다. 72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이 아이 20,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금발현이 또렷하게 되어 있는 에보니 복륜금이에요. 이 뿌리 탄탄하게 잘 내린 아이입니다. 입장 숫자도 많고 복륜 선명한 에보니 복륜금 8.5cm 나오고 72번입니다. 20,000원이에요. 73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이 아이 수형이 진짜 예쁘게 생긴 아이고 복륜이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이렇게 복륜 보시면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얼굴이 진짜 반듯하게 잘생긴 에보니입니다. 뿌리가 탄탄하게 잘 내렸고 속입장까지도 보시면 이렇게 선명한 복륜금 들어가 있는 에보니 6.5cm 나오는 73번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20,000원이에요. 74번입니다. 몰개인 군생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군생인데 금이 있나 싶겠지만 여기 금이 잘 들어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전체가 다 금발현되어 있는 요 아이 하나. 요거 뿌리 탄탄하게 잘 내렸거든요. 사이즈가 지금 8.5cm가 나오고 입성 보시면 입장도 탄탄합니다. 그리고 요 부분 요 아이도 전체가 다 금 나온 몰개인이에요. 지금 총 보면 뒤에 큰 아이 하나, 요거 하나, 두 개 완벽한 금입니다. 그리고 한 개, 두 개. 요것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완전 무지 같지는 않아요. 뭐 전체가 다 금이 아니더라도 안에 조금씩은 금이 들어있는 것 같고, 이것도 보면, 그리고 요 부분 보시면 여기도 지금 금 안에 보일 겁니다. 요 아이도 살짝 밑에 부분에 금 보이고, 이것저것 다 해서 두수가 한 개, 두 개 완벽한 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 또 한 개 있어요. 다섯 개. 총 7두짜리 몰개인 군생입니다. 요거 하나, 요거 하나만 해도 요 가격 지금 넘을 거예요. 74번이고 몰개인 군생입니다. 50,000원이에요. 75번입니다. 천만이금. 요 아이는 천만이 금이고 지금 보시면 금이 골고루 전체적으로 발현되어 있는 천만이에요. 수형도 지금 잘생겼고 입장 두께도 이렇게 도톰하게 나왔습니다.
사이즈 11cm, 11cm 천만이 75번입니다. 25,000원입니다. 76번입니다. 아그네스금. 요 아이 아그네스 복륜금입니다. 그런데 좀 저렴하게 준비했어요. 여기 잎장 하나 보니까 요게 좀 녹이 좀 진하게 있어요. 그래서 요 하나 때문에 가격은 좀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지금 10cm가 되는 크기 아그네스거든요. 나머지 잎장은 복륜금 잘 들어갔어요. 요 아이 적심해서 여러분 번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속에서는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복륜금이 다 들어서 나옵니다. 76번이고 아그네스 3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77번입니다. 콩마리아 철화. 요거 대품 소개해드릴게요. 사이즈가 무려 14cm가 되는 콩마리아 철화이고 전체적으로 수형 보시면 좌우 대칭 정말 좋습니다. 지금 옆에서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가려드릴까 보시면은 금발현 정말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고 크기도 굉장히 큰 콩마리아예요. 77번이고 잘생긴 얼굴 좋은 금 콩마리아 큰 대품입니다. 14cm 2만원입니다. 78번입니다. 설백 마리아. 요거 사이즈 제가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14.5cm가 나온 설백 마리아입니다. 보시면 복륜 선명하고 크기도 좋고 층수까지 좋기 때문에 바로 적심해도 됩니다. 78번이고 설백 마리아 큰 14cm짜리 대품 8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 특가 진행합니다. 79번입니다. 엘크혼 쌩얼. 얼굴이 아주 두툼하게 성장한 엘크혼 쌩얼입니다. 옆에 보니까 잎장 두께가 굉장히 두껍네요. 그리고 수형도 좋고 환엽에 굉장히 넓은 얼굴 가지고 있는 엘크혼 쌩얼. 사이즈 11cm 나왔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79번 엘크혼 만원입니다. 80번입니다. 콩마리아 쌩얼. 뿌리 탄탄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그리고 요 아이 금까지 최상인 콩마리아입니다. 잎장 두께도 굉장히 두툼하게 성장 잘했고 요걸 보니까 뒤쪽이 지금 층수가 더 높아요. 요 아이를 대각선으로 적심하셔서 위 얼굴 키우고 밑에서 바로 자구번식 가능한 층수되는 콩마리아입니다. 요 아이 만원에 소개해드려요. 수형, 잎장 두께, 뿌리까지 좋은 콩마리아고 사이즈 7.5cm 나옵니다. 80번 콩마리아 만원입니다. 81번입니다. 도관마리아 철화 대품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사이즈 13cm의 도관마리아 철화입니다. 5만원 소개해드려요. 수형 보시면 왼쪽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 정말 좋고 안에 철화 엮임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잎장을 갖고 있어요.
뒤쪽까지도 금 완벽하고 수형도 좋습니다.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 13cm의 도감마리아 대품 5만원입니다. 82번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이 아이 얼굴 보니까 수형 반듯하고, 그리고 잎장 보시면 붉은색, 이름에 걸맞는 붉은색, 색 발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층수도 좋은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뿌리 탄탄하고 사이즈가 지금 11cm 되는 크기예요. 82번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2만원입니다. 83번입니다. 마릴린. 이 아이는 마릴린인데 제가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보시면 지금 금이 나오고 있어요. 요 부분에도 그렇고 지금 잎장 표면에도 전체적으로 지금 금은 다 들어있는데 색감 좀 약하죠. 요런 금 타입은 앞으로 이 아이가 계속 금을 보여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마릴린 후발성 금이라는 거 아실 거니까 요런 잎장에 금 발현된 거 보시면 아이의 얼굴, 미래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요 초보자분한테도 괜찮을 겁니고, 우리 매니아님들이 이미 마릴린 있으니까 초보자분들한테 저는 추천드립니다. 지금보다 금 발현은 더 나올 거고, 여기 보세요. 금 나온 거 제가 다 체크해 드립니다. 지금 모든 잎장에 금은 다 있어요. 근데 색감이 좀 더 진하게 들고 약하게 들은 건데 속에 보시면 금 나오는 것처럼 앞으로 이 금 계속 보여줄 겁니다. 이건 저만의 생각이 아니고 우리 매니아님들이나 아니면 저보다 더 고수님들 모두 다 인정하는 마릴린입니다. 사이즈 12cm 나왔어요. 83번이고 3만원입니다. 14번입니다. 이 아이는 르블랑 에보니. 에보니 종자인데 이제 르블랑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이 아이는 르블랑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 보시면은 르블랑의 금은 이렇게 노란색 금이 들어가요. 예전에는 하얀색 백금을 좀 많이 선호했는데 요즘은 백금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노란색 금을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녹금 또는 이렇게 골드빛의 금, 복륜 들어가 있는 르블랑. 요 뿌리 좋습니다. 요거 체크해드려요. 사이즈 7.5cm 나옵니다. 르블랑 3만원입니다. 85번입니다. 경산마리아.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옆에 보시면은 자구 하나 있어요. 자구도 금 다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엄마의 금은 복륜이 정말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지금 얼굴 수형도 좋아요. 요거 이 부분이 지금 살짝 틀어져 보이는 건 자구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요거 자구 때문에 몸이 살짝 벌어져 있는 거예요. 요 위에 부분 반듯하게 잘 생겼으니까 적심하셔서 요 부분 적심 아니면 요 한 단계 밑에 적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자구 있으니까 적심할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사이즈는 11.5 나왔어요. 85번 경산마리아 자구 있습니다. 금, 요건 자연자구이기 때문에 금 또렷하게 들어가 있어요. 45,000원입니다. 86번입니다. 요 아이 킹스피어. 여기 이름표 보이실 거예요. 제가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킹스피어 금무지. 킹스피어는 금이나 아니면 금무지나 수형이 똑같습니다. 잎장이 나중에 진짜 한 잎장 하나가 제 손가락 한 4개, 3개 정도만큼 굉장히 커지는 완전 대형 킹스피어입니다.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좀 카리스마가 진짜 멋지죠, 이 아이가. 사이즈 7cm 나오는 아이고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모든 우리 금종자가 무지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아이도 여러분들 번식하시고 또 번식하시다 보면 금이 조금 나올 겁니다. 또 그 아이를 번식하시고 금 나온 부분에 자구가 나오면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금을 받아내는 거죠. 복륜금을. 킹스피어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저렴하게 준비해서 이 아이 수형 반듯한 킹스피어입니다. 87번입니다. 몽샹 철화. 제가 여기다 꽂아줬어요. 화면에 가려질까 봐서. 이 아이 몽샹 철화인데 잎장 두께 보면 통통하게 생겼죠. 잎장 정말로 건강하게 잘 성장한 몽샹이고 뿌리도 탄탄합니다. 이 아이 우리가 생화를 받기 위해서는 철화가 필요하죠. 이 아이 몽샹 철화, 잎장은 통통한 환엽에 전체가 금발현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탄탄하게 잘 내렸고 사이즈 6cm 나옵니다. 몽샹 철화 50,000원입니다. 88번입니다. 치와와금. 요 아이 환엽에 복륜금 들어가 있는 치와와예요. 뿌리 탄탄하고 잎장도 통통하게 성장한 치와와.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금이 정말 선명하게 보이죠. 빛이 들어오니까 광택, 빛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요 백금이 깨끗한 얼굴 가지고 있는 치와와, 요 치와와 금입니다. 보시면은 금도 지금 예쁘게 들어있고, 물론 전체가 다 복륜이라면은 가격이 좀 높아지겠죠. 근데 이렇게 금이 나와 있는 환엽의 치와와, 사이즈는 7.5cm 나옵니다. 88번이고 치와와 금 15,000원입니다. 89번입니다. 마릴린 군생. 요 아이는 지금 보면은 여기 한 개, 그리고 또 여기 한 개, 그리고 밑에 보면 또 한 개 있어요. 총 이렇게 3두짜리인데 3두 모두 다 금입니다. 요거 보시면은 지금 모주의 잎장인데 잎장 환엽에 잎성 대단하죠. 금도 좋고 요것도 지금 전체 다 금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요 세 번째도 다 금이에요.
모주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17cm 되는 크기. 마릴린입니다. 89번이고 3두 6만원에 소개해드려요. 90번입니다. 로제금 소개해드릴게요. 이 아이는 보시면 지금 수형도 좋고 이렇게 입장에 보면 전체적으로 금발효도 되어 있는데 복륜금도 나와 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 하나 하고 옆에 보니까 여기 또 자구도 하나 더 있습니다. 밑에 부분 이렇게 자구까지 있는 로제금이고, 지금 요 자구도 얼굴을 숙이고 있어서 입장 뒷면인데 뒷면 보시면 뒤쪽에도 금 보이는 로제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복륜금과 입장 전체적으로 금 발현되어 있는 로제. 제가 지난번에 이걸 5만원인가 6만원인가 가격 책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 오늘은 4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사이즈 7.5cm고 이 로제금 4만원입니다. 자구 하나 같이 있어요. 옆에 보여드립니다. 90% 로제 4만원입니다. 자구 있고 복륜금.